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동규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 용문에서 지금 서해안, 예, 우리, 아, 태안에 있는 안면도로, 예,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아, 이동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야, 원래 평소 같으면은 두 시간 십오 분 거리입니다. 자, 근데 지금, 어, 두 시간, 아니, 두 시간이 뭡니까? 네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네 시간이. 네, 그래서 중간에, 예, 하모니카 한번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영웅 씨, 대한민국 아줌마들이 그냥 좋아하는 임영웅 씨가 불렀던 별빛 같은, 어, 나의 사랑아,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까지 이 연주를 보고 있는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죠. 아, 연주 안에 바로 껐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복 많이 받고 장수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